또 새로운 피로회복제 되게 좀 잘 만들어진 제품이 나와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메가트루 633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 633이라는 이유가 뭐냐면 활성 비타민 B군이 6가지가 들어가 있고 비타민 B12가 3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마그네슘이 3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의 특징은 633, 여기에 다 정의가 되어 있어요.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마그네슘이 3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한 알에 마그네슘이 산화 마그네슘으로서 60mg 정도가 들어가 있고 마그네슘 aspartate, 그러니까 아스파트산 마그네슘이 3.7mm, 글리세로 인산 마그네슘이 6.3mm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이 비타민 B12가 3가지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비타민 B12는 에너지 만들고 신경 쪽에 좋고 혈액순환 좋고 근육통 같은 걸 조절해주는 그런 신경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 알당 메칠코발라민이라는 비타민 B12 활성형 성분이 250 들어가 있고 코바마미드라는 아데노실코발라민인데 한 알당 250이 들어가 있고 비활성형 B12 시아노코발라민이 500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활성형 비타민 B군 6가지를 썼죠. 벤포티아민, 비스벤티아민, 비타민 B1과 리보플라빈 butyrate, 비타민 B2, pyridoxal phosphate B6, B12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잘 사용했다. 네 번째 특징은 함량이 높아가지고 위에 부담된다, 또는 너무 각성 효과가 강하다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함량은 한 절반 정도로 만들어서 나는 용량 조절을 할래, 적정 용량을 드실 분들은 하루에 하나, 빡세게 드실 분들은 하루에 두 알까지 늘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인 메가트루 633입니다.